오늘 물건은 앞에서 확인하셨던 역대급 수익률이 가능한 땅값도 안 되는 금액 2억 4천만 원까지 폭락한 2016년식 다가구주택인데요. 현재 감정가 7억 2천만 원 기준 34%의 금액인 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물건이며, 거기에 플러스 광역시의 입지적 메리트까지 함께 가지고 갈 수 있는 현황입니다. 실제 임장을 해보니 사진상으로 확인했던 건물의 상태보다 좀 더 괜찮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던 현황으로, 건물의 외관은 화강석과 드라이비트 마감, 계단실 내부는 누수는 없었지만 다만 타일 이탈부가 두 곳 정도 확인이 되는데, 이 부분은 낙찰 후 간단한 보수만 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룸 내부의 컨디션도 2016년식인 걸 감안하면 낙찰 후 도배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빠른 임차 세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가구수가 적음에도 1.5룸과 2룸의 배치, 광역시의 입지인 만큼 시세 또한 괜찮아 수익률도 금액 대비 상당한 물건이라 지난 반값 금액에서도 충분히 낙찰 가능성이 있었던 물건인데 도대체 어떤 이유로 반값도 안 되는 금액까지 떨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제가 잠시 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꼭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입찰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